오늘은 명일방주의 광고 컨텐츠입니다. 오늘 5.5주년 업데이트된 내용을 이야기 드리는데 나와야 되는 음식이 있어서 제가 이걸 하게 됐고요. 놀랍게도 저는 명일방주를 들어만 봤지 하지 않은 신입 유저입니다. 신입 유저기 때문에 오늘은 새로 시작을 해볼 거고요. 사실 며칠 전에 했어요. 1-10까지 깨놔야 된다 그래서 3렙을 찍어놨고요. 일단은 오늘 올라가는 업데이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번에 5.5주년을 맞이해가지고 여러가지 스토리랑 이벤트가 업데이트가 된 게 있고 새로운 오퍼레이터가 출시된 것들이 있어가지고 한번 짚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기본적으로 명일방주라는 게임은 타워 디펜스 게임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5.5주년이 된 게임이에요. 갓 3레벨이 된 승우아빠고요. 저는 타워 디펜스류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사실 신규 유저 입장으로서 왠지 계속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업데이트된 이 상견환을 중심으로 오늘 좀 이야기를 드릴 것 같고요. 그 전에 이제 같이 볼 영상들이 몇 개 있죠. 사실 이 명일방주란 게임이 5.5주년이 됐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제 매니아분들이 많다는 얘기고 굉장히 먹어야 될 게 많다는 얘기예요. 스토리가 정리가 안 되면 따라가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 근데 놀랍게도 명일방주는 뭐가 있냐? 애니메이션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지금 이 잿더미 속 불빛은 지금 올라오고 있어. 3분기 신작이었어. 그래가지고 애니메이션을 보시면은 이제 스토리 같은 거를 참고하는 데에도 아무 문제가 없다 라는 의미로 저는 굉장히 좋게 느끼고 있고요. 오늘 또 플레이를 해보다가 궁금한 거 애니 좀 보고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게임 시작하는 이유 중에 이 애니메이션이 있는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제 명일방주도 애니메이션이 있었다. 맞아요. 이번 한정 캐릭터가 요리사 캐릭터라 가지고 지금 보이는 위라는 친구 가운데 있는
바로바로 위시의 요리교실.
오늘 소개할 요리는 맛있는 홍샤오로우야.
홍사오로에 대해 가지고 5.5주년 방송에서 나온 게 있더라고요.
예전에 말씀하셨던 그 요리군요.
자, 우선 재료 준비부터 해야겠지? 재료는 이 정도가 필요한데 꼭 염국이 아니더라도 근처 식료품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을 거야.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자고. 재료를 잘 씻은 다음 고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줘.
삼겹살 일단 썰고
웍에 넣고 구워줄 거야.
기름 둘러서 볶은 다음에 마이야르 낸 다음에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을 때
여긴 이제 설탕을 넣는데 저는 이제 좀 이따 준비한 거를 따로 넣어가지고
이미 맛있을 것 같아요.
설탕 넣고 술 넣고
조금만 더 요리하면 더 맛있어질 거야. 이제 소스를 투입할 차례야.
소스 넣고
맛있어 보이게 색깔이 변하지?
대파, 생강, 계피, 팔각, 월계수 잎이죠. 여기 있는 거 보면은.
이제 물을 부은 다음 강한 불로 끓여줘.
그 다음에 물 붓고 조리기.
자작할 정도로 물이 다 줄어들었으면 끝!
그렇게 나온 염국 스타일의 홍샤오로우 오늘 좀 이따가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거 지금 명일방주 공식 채널 가주시면은 5.5주년 기념방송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쭉 보시면은 이제 필요한 정보 좀 얻으실 수 있고요. 스타터 패키지에서 이렇게 추천해줘서 샀고, 그 다음에 기간 한정 추천은 전부 다 사라 그래가지고 전부 다 사놨고, 나머지는 나오는 거 보면서 사라 그러길래 여기 뭐 더 사야 될 게 있나요? 니은이 너무 많이 샀다고요? 뭘 너무 많이 사? 이 게임 해작 게임이에요? 이 정도 산 게 너무 많이 산 거라고? 이거 못 참잖아요. 헤드헌팅. 지금 이거 하고 있는데 어떻게 안 하고 갈 수 있어? 이게 뭐야? 이거 된 거 아님? 아, 5성이라고? 무슨 차이죠?
예비작전팀 AC.
6성을 뽑아야 되는 거잖아. 이거 왜 처음에는 이렇게 주황색 나오다가 이것도 무지개가 아닌 거잖아.
만나.
<laughs> 아니 잠깐만. 어서 나와주세요. 아, 이것도 무지개가 아닌데요. <laughs> 잠시만. 어? 뭐야 이거야? 이글이글하는 거? 아, 무지개가 아니라 약간 좀 마이야르네 이것도.
안녕하세요, 박사님.
어? 저기요.
세계.
누나 픽업이 아니신데요? 어, 이거 마이야르. 이거 이글이글.
다녀왔어.
어?
맞아.
아, 블레이즈도 픽업이니까. 근데 위는 언제 나와요? 아니, 주황색이 왜 보라색이 되냐고. 이거 이런 게 어딨어요. <laughs> 아이씨, 허접이라니. 저기 순 오리진이 부족하다는데요? 어! 야, 이거 이글이글이잖아. 이거 이글이글이면은 픽돌이던가 위던가.
다녀왔어.
아니 잠깐만! 아니 3렙한테 이렇게 가혹하면 어떻게 이거? 아니 강마이아르잖아 이거. 아니 뭐야 이거? 뭐야 나왔네? 어? 오케이. 상견한 음식의 맛. 40년 된 진피와 올해 가을에 딴 국화를 함께 우려낸 차. 진피 국화차. 스토리 개시. 말씀대로라면 염국 역사상 정말 그런 기이한 자가 있었다는 겁니까? 그렇다. 선생님 이건 무슨 글자인가요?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이거 텍스트가 맞나 보군요. 14시간 동안 스토리를 읽었다고? <laughs> 아무리 그걸 좋아한다고 하지만 14시간 동안 읽을 수는 없거든요. 왜냐하면 <laughs> 지금 저희 돼지고기가 지금 실온에 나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 스토리 내용이 무엇이냐? 제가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40년 전 황제 붕어를 계기로 정변이 일어나 태사가 누명을 쓰고 일가족이 처형당하나 한 여자아이만이 살아남아 관리에게 맡겨진다. 40년 후 블레이즈는 간식 규롱소에서 이상한 맛을 느끼고, 아까 그 녀석이잖아, 블레이즈.
레이즈와 미식가 영인과 함께 사건의 진실을 파헤친다 라는 내용으로 상견환의 스토리가 진행이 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인게임을 통해 가지고 14시간 동안 읽으시면서 스토리를 충분히 즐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새로 이번에 나온 뭔가 기믹 같은 건가 보죠? 화로에 도착하면 바로 흡수되나 봐.
떨어지고 붓을 일으키면 첩첩한
화로가 열리면 속세의 화식을 볼 수 있는 것 같아. 아, 이 젓가락이 가야 되는 건가? 빨간 녀석이 얘네한테 공격당하더니 하얗게 돼서 이쪽으로 가는데요? 버려진 화로? 용이 나와서 다 죽였는데요? 이 무지성 오토 게임이 아니잖아 이거. 됐어. 이제 10개가 쌓였어. 이러면 부왕해서 용이 나가서 쓸어버린다. 완벽히 이해했어. 이거 왜 밀리죠? 잠시만요. 이거 왜 밀리는 거야? 여긴 뭐야? 여기 왜 하얀 게 계속 나오는 거지? 쓸어버려야겠다. 아싸. 아니, 좋은데? 잠깐만. 너는 어디로 가니? 일단 미드 오픈이요? 어? 어? 얘 젓가락 죽였어. 회색 젓가락 어떻게 좀 해봐. 이거 뭐야 이거? 아, 오케이. 회색 젓가락을 때리면 빨간 젓가락 대기. 야, 이거 좀 빨리 죽여봐. 이거 뭐 하는 거야? 왜 이렇게 약해? 아니, 머틀 뭐야? 머틀 없어졌는데? 아니! 공격해.
여기라면 조명이 한눈에 보이네. 바람이야.
뭐야? 왜 이렇게 아파? 아니, 왜 이렇게 빨리 죽어? 아, 잠깐만. 아니, 이거 그냥 딸깍 게임이 아니었잖아. 그리고 제가 무지성으로 헤드헌팅을 만약에 하게 된다면 뭘 해야 되죠? 이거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무지성 헤드헌팅을 해야 되면 어떤 걸 해야 되는 거죠? 위를 무지성 헤드헌팅 해야 된다고요? 왜죠? 위를 해서 후를 천장치라고? 상기 캐릭터 출연 확률 up. 이것도 픽업이잖아요. 아이린과 스와이어 디 엘리건트 위트는 여러분에게 버림받았나요? 거긴 좀이라고요? 지금 위는 좋은 녀석이에요? 없으면 꼬운 캐릭이라고? 그러면 지금 하셔야겠네요, 여러분. 지금 즉시 고정 채팅방에 들어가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지금 즉시 시작하십시오. 자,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볼 건 뭐냐면 홍쇼로우, 홍소육입니다. 재료들을 좀 여러 가지를 준비해 봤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사나떼하러 갔다가 중국 마트 가서 사왔어요. 샤오싱주. 홍소육 같은 경우는 오겹살을 많이 쓰는데 오겹살도 구하실 수 있으면 구하시면 좋은데 저는 돼지 껍질 부분을 많이 좋아하진 않아서 오늘 또 이거 제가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삼겹살로 준비를 했고요. 3cm 곱하기 3cm 정도의 정육면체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을 조금 두르고 여기다가 삼겹살을 일단 기름부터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옛날에 명일방주가 어쨌든 게임이 있는 건 계속 들었잖아요. 저도 서브컬처 게임을 많이 하니까. 그래가지고 중간중간 나와가지고 애니메이션 나왔다고 할 때도 사실 내가 안 하던 게임이라 가지고 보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오늘 갑자기 하게 되니까 뭔 내용인지 궁금한, 특히 앞에 그 스토리 내용이 되게 텍스트가 길어가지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얘기를 듣고 아, 애니로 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급 들어서 방송 끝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색깔을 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 단백질을 마이야르화 시켜가지고 골고루 갈색이 나도록 구워주는 게 중요하다고 아까 영상에도 나왔기 때문에 노릇노릇하게 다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한번 빼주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기름을 조금 빼주고요. deglaze 한번 해야죠. 요리용 술, 그 다음에 소홍주 한번 세게 끓여주면서 여기다가 이제 팔각, 정향, 계피 넣어주고 빙탕을 넣을 겁니다. 아까 영상에서는 설탕 넣어서 했잖아요. 얘를 원래 아까 녹이면서 해도 되는데 물이 좀 있는 편에서 녹는 게 훨씬 더 잘 녹아서. 그리고 얘가 녹아들면서 소스가 되게 끈적끈적하게 바뀝니다. 노추 조금만 넣어도 색깔이 금색 까매지고요. 얘는 이걸 그대로 먹어도 이거 자체가 약간 좀 끈적끈적하고 먹었을 때 살짝 단맛이 납니다. 많이 넣어도 그렇게 막 짜지진 않아요. 갑자기 진하게 됐죠? 시커멓게. 여기다가 다시 돼지고기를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 보통은 물을 넣고, 아까 애니에서도 그냥 물을 넣는다고 했는데 물 넣으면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스톡을 넣도록 했습니다. 대파를 왕창 넣어서 이렇게 한 1시간 반 정도 뚜껑을 덮고, 근데 여러분은 이제 1시간 반을 기다리지 않기 때문에 제가 또 미리 준비를 해왔죠. 사실은 아까 방송 시작할 때 이제 올려놨던 거거든요. 우리가 이제 명일방주를 하는 동안에 고기가 다 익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이거 엄청 맛있어 보인다. 야. 제가 최근에 한 요리 중에 제일 맛있어 보이는데요. 고기 먹을래?
뭐예요? 우와!
<laughs>
와! 중국집에서 진짜 비싸게 파는 데서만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맛이야.
오!
괜찮은데? 이거 놔둘게. 나중에 먹어. 지금 먹고.
아, 예. 아, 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게 동파육에 비해서는 막 이렇게 부서지진 않는데 그래도 지금 한 1시간 반 정도 해가지고 야들야들하게 나온 편이에요. 동파육은 이거보다 훨씬 더 오래 쪄가지고 그냥 푹 누르면 호로록 하고 말리거든. 근데 얘는 약간 조금 그 단단한 게 남아있는 형태로 먹는 고기입니다. 보통은 한 40분에서 1시간 정도 익히고요.
야, 이거 맛있다. 이게 뭐야? 명일방주 영상에 나온 레시피만 따라 했더니 개맛있는 게 나왔잖아? 영상에 나온 레시피가 진짜였잖아? 여러분, 이렇게 맛있는 홍소육 레시피를 알고 싶으시면은 지금 즉시 명일방주로 들어가시면 그 레시피 나오니까요. 다소 날조 있음. 지금 5.5주년 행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들어가셔야 여러분들 마음 편하게 픽업에 들어가실 수 있고 편하게 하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서, 아까 뭐라고요? 위로 천장을 치고 슈를 데려오면 된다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꾸준히 명일방주를 해왔던 5.5년간 해왔던 명쌤들이 한 얘기니까 틀리지 않았겠지. 제가 한 얘기가 아닙니다. 저분들이 저에게 알려준 거예요.